미국의 대통령 오바마도 대통령 될 때 50 전에 대통령 됐습니다. 연세가 많으셔도 많은 일을 할 수 있고 또 연세가 많으시더라도 열정적으로 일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은 합니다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젊은 제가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또 한 가지는 현 이제 같이 지사 후보에 나서신 김관용 지사께서 약 8년 동안 도정을 맡아 오셨기 때문에 약 8년 동안 도정을 맡으실 동안 참 많은 일을 하셨고 또 좋은 일도 많이 하셨다. 그러다 보면 사람은 누구나 다 생각이 본인이 갖고 계시는 생각들이 이제 한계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또 열정과 체력 뭐 이런 것들이 8년 정도 하셨으면 충분히 이제 본인께서 하실 일은 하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제가 경북 정작 중요한 우리 도민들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약 90%가 넘지요. 흔히 우리가 쉽게 말을 하는 우리 서민들의 경북 도내에 있는 서민들의 삶은 그렇게 크게 변화되어 왔다, 또 잘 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에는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도로도 좀 개선되고 또 중요한 관청도 경북 도내에 생겨나고 또 보지 못했던 건물들 뭐 올라가고 이런 것은 단순히 우리 경상북도의 변화만은 아니겠지요. 그런데 정작 중요한 거는 여전히 10년 전, 5년 전처럼 우리 서민들은 여전히 힘들다, 사는 게 팍팍하다, 고단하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십니다. 물론 대한민국 경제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 경상북도의 경제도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경북 자체 내에 어떤 경쟁력들을 제대로 만들어 왔다면 우리 경북의 살림살이가 좀 더 나아지지 않았겠는가 이런 생각도 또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10년을 되돌아보면 향후 10년은 어떻게 경북이 발전되어져야 되고 향후 10년은 어떻게 경북이 변화되어져야만 우리 경북이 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지난 10년 동안 경북의 발전을 위해서 도로를 넓히고 환경을 정비하고 그런 곳에 예산을 투자하고 그런 중심으로 10년을 도정을 이끌어 왔다면 이제 앞으로는 경북도민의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우리 서민 삶들이 조금 조금 나아질 수 있는, 그래도 불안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체계를 만들어내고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향후 10년이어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이제 사람 중심의 도정으로 바뀌어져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그렇게 되느냐? 그러려면 우리 시군구에 있는 우리 도민들에게 저는 물어보면 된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지나가시는 분들에 붙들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래 물을 수 있는 것은 아니겠지요. 의견들을 한 곳에 모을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지금 뭐 통관 중심으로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지만 그것은 아주 오랫동안 굳어왔던 기존의 체계일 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반 우리 도민들의 의견, 일반 우리 도민들의 생각들이 잘 집약되기에는 좀 부족하다. 협의해서 어떻게 하면 잘 대기업을 유치할 수 있을까? 아니면 대기업까지는 아니더라도 대기업에 준하는 그런 규모의 기업들을 우리 지역사회에 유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을 저는 같이 했으면 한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민간인도 참여하고 관청도 참여하고 학교도 참여하는 그런 전문기관들을 저는 만들어내서 실질적으로 대기업들이 또는 그 규모에 준하는 괜찮은 기업들이 우리 경북에 오고 싶게 할 수 있는 방안들을 좀 찾아내볼까 합니다. 아울러 그것과 더불어 그렇다고 해서 대기업이 안 오면 우리는 그냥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경북도 내에 뿌리 산업을 육성하고자 합니다. 흔히 뿌리 산업은 뭐 금령이나 주조나 용접이나 이런 걸 통해서 제조업을 뒷받침해주는 소규모 이제 업체인 거죠. 근데 뿌리 산업을 근간을 두고 싶지만 그 업체들은 아무래도 소규모고 또 영세하다 보니까 많이 힘이 듭니다. 힘이 들어서 자생적으로 그렇게 잘 해결하기가 힘듭니다. 자생적으로 기업이 잘 성장하지 못할 때 그것을 도와주는 역할이 경북도청이 할 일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갖고 있습니다. 현재 경북에 한 4군데 정도만 무료 요양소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예산이 뒷받침해 해줘야 되는 문제라서 일단은 인구 비율이 30% 정도 넘는 곳부터 차근차근 무료 요양소를 만들어갈 생각입니다.
또 하나는 종합의료지원센터를 어떻게든 이제 광역 이제 큰 도시는 내버려 두고라도 우리 읍면동이 많이 위치돼 있는 시군구 중에서도 군단위에는 의료 종합 시스템을 좀 만들어서 찾아가는 서비스를 좀 해야 되겠다. 포항이나 구미 정도만 되더라도 택시만 타면 바로 병원에 달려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영양, 영덕, 그 다음에 뭐 울진, 봉화 이런 데는 어르신들께서 한번 병원에 한번 가시려면 참 여러 가지 불편함이 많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점들마다 의료 종합 시스템을 좀 만들어서 찾아오기 쉽게 의료 지원을 좀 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게 좀 더 발전되면 이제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께는 직접 좀 찾아가서 의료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어떻게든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이곳에는